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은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난 다음에 성령을 가득히 받아서 갈릴레아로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고향은 갈릴레아입니다. 이제 갈릴리아에 태어나 자라신 곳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인데, 예수님은 아마 성장을 할 때는 나사렛에서 성장을 하시다가 이제 어느 정도 어른이 된, 성인이 된 다음에 보통 뭐 성인이라고 하면 15에서 17 사이 되면 그 옛날에는 다 각자 자기의 삶을 살아서 살려나가는 그런 나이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갈릴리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면서 활동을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본격적인 이 공생애가 시작될 때 여기에 꼭 따라붙는 것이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능력을 가득히 받고 갈릴레아로 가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해서 나시고 탄생하신 다음에 또 거기서 자라신 다음에 이제 세례를 받으실 때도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갈릴레아로 오셨을 때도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오셨다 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활동하시던 가운데에서 다시 공생애를 시작할 때 달라진 점은 바로 이 성령을 가득히 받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 예수님이 갈릴레아에서 어떤 활동을 하셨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이미 성령으로 잉태를 하셨고 이분이 가지고 있는 탁월한 그런 것 때문에 이분은 아마 그냥 평범한 사람으로 살아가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그것에는 이제 학자들마다 다 다른데, 어떤 사람들은 그때 이미 예수님은 그 도를 가르치고 있기 위해서 이때 이미 인도에까지 다녀오셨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서는 철저하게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물론 탁월하신 분이고 그리고 하느님의 아들로서 존재하시지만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으로서 존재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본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성령을 다시 거룩하게 받아서 그때 공생애를 새로 시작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사역을 말씀하시는 것이기도 하고 예수님의 삶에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왜 복음서에서 이런 기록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따라 읽느냐 하면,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태어나셔서 하나님의 아들의 그 모습은 이 안에 감추고 계시지만 우리와 똑같은 것들을 다 겪어내시고 똑같이 사셨다는 것입니다. 어떨 때는 화가 나면 하느님이 벌을 주듯이 벌을 주고 싶었겠죠. 우리가 똑같은 인간이니까. 그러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갈릴리 지역은 불평불만과 그리고 가난과 폭력으로 얼룩져 있던 곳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갈릴리 지역은 철저하게 수탈당하고 철저하게 착취받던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수도에 예루살렘에 주로 귀족들이 몰려 있고 여기는 실제로 헤롯이 지배하는 땅이었다라고 하지만 실제 지배권은 헤롯이 가지고 있지만 소유권은 대개 예루살렘에 있는 귀족들, 유대 귀족들이 땅을 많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는 사람들은 그저 그 노동품, 노동자, 날품팔이 이런 걸 하는 사람들이 주로 몰려 있었고 굉장히 비옥하고 풍성한 땅이었지만 자기들이 생산하고 있는 것 모든 것들은 다 지주가 가져가고 또 헤롯이 뺏어가고 이런 그런 삶 속에서 굉장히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있던 곳입니다. 이런 가운데서 갈릴리 지역은 반란이 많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그때 당시는 로마가 지배를 하고 있었고 또 헤롯이 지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헤롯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지금 현재 왕이긴 하지만 유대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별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두메 이상한 족속이 와가지고 우리를 다스리고 이 나라를 통째로 잡아먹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는 일마다 다 반발이 일어나고 늘 반란이 많던 곳입니다. 그런 곳에 예수님이 그곳에서 함께 생활하시면서 이곳에서 어떤 사람이 반란을 일으켜서 두목이 돼서 독립을 위해서 막 전쟁도 일으키고 이런다 이런다 하는 소문들이 많이 있겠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있는 탁월하신 분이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리더십이나 그걸로 충분히 이 나라 그 사람들을 사로잡아가지고 큰 힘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그냥 평범한 갈릴리의 사나이로 계셨습니다.
그렇게 하느님이 자기를 숨기고 이렇게 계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는 굉장히 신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느님이 그냥 하느님의 뜻대로 자기가 막 생각할 때마다 하느님을 불러들여 가지고 막 벌을 주고 이러고 싶은 생각들이 많이 있겠지만 뭐 실제로 그런 막 그렇게 저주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느님은 자신의 때가 오지 않으면 일을 하지 않으시고 인간에게 가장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삶의 그 모습, 인간의 가장 진솔한 모습 그 가운데에서 인간을 변화시켜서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도 똑같이 그러셨어요. 성령의 능력을 가득히 받고 갈릴레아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전에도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계셨지만 하느님은 그렇게 예수님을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의미하고, 또한 우리가 이 성령의 능력을 가득히 받아서 예수님이 하신 일은 뭐냐? 변화된 모습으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였습니다. 우리 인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까지 우리 거기에서 이 자신의 삶을 통틀어서 바치면서 하시려고 하는 일은 바로 우리 인간에게는 하느님의 보이지 않는 형상이 존재한다. 그래서 그 하느님의 형상을 일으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답고 평화와 사랑이 넘치는 곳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 뒤에 쭉 이어지죠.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이어야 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하느님을 따라가야 하고, 그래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사는 세상을 하느님이 원하는 평화와 사랑으로 가득 찬 그런 세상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근본적으로 예수님은 회당으로부터 유대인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회당에서부터 근본적으로 바꾸시려고 오늘 회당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회당에 들어가셔서 두루마리 예언서를, 이사야 예언서를 펼쳐서 읽으시고 앉으신 다음에 설교 그 말씀을, 즉 사람들이 가르치는 그 사람들을 가르치셨다는 이야기가 뒤에 나옵니다. 근데 예수님이 택하신 성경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주님의 성령이 나에게 내리셨다 하는 것입니다. 아까 성령의 능력을 가득히 받고 갈릴레아로 들어오셨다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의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내가 변화된 모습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것이 잘 이야기된 것이 고린도전서의 이야기죠. 우리 고린도전서에 보면 교회는 여러 가지 재주들이 가득한 사람들로 모여드는 곳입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교회는 그 재주라고 하는 것이 즉 은총의 선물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인데 그것은 재주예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어떤 사람은 말을 잘 잘합니다. 어떤 사람은 병을 잘 고치고, 어떤 사람은 가르치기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예언을 하고, 이런 모습들이 교회 안에 가득 있었습니다. 교회의 그런 모습들이. 왜 그런 것들이 교회에 있는가? 그것은 아까 얘기했듯이 교회에서는 모여서 사람들이 살아갈 새로운 삶의 그 하느님의 나라를 구축하기 위한 은총의 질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서는 필요 없는 일들도 교회에서는 그것이 하느님의 나라를 위해서 귀한 쓰임으로 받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안에 여러 가지 은총들이 다 모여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더 좋고 어떤 사람은 시시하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다 라고 가르치는 게 오늘 고린도전서의 사도 바울의 말씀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도 주님의 성령이 나에게 내리셨다, 이 말씀은 이사야서의 말씀을 뽑아 읽으셨습니다. 그건 예수님이 평범한 갈릴리 사나이로서 회당에서 주님의 성령이 나에게 임하셨다, 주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또 나를 보내셨다, 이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게 하셨는데, 그건 묶인 이들에게 해방을 알려주고 눈먼 이들을 보게 하고 그리고 억눌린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는 것들을 선포하는 그런 것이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사야서의 이 말씀은 구약성서에서 은총의 해, 즉 다시 말하면 희년이라고 하는 그런 사상이었습니다. 구약성서에서 하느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꼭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큰 질서, 그것은 7년마다, 그리고 7년이 7번이 지나서 다음 50년 될 때는 모든 것을 원점으로 돌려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처음에 나누어준 대로 다시 돌려서 살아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7년 동안은 서로 주고받고 서로 빚도 받고 서로 이렇게 빚이 지다가도 7년이 지난 다음에 어느 정도 탕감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원점으로 돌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준비를 하고 하다가 50년대에는 모든 빚들을 다 탕감해주는 그런 질서를 이룩하면서 살아라라고 율법에 그렇게 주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산 적은 없습니다, 그 유대인들이. 그러나 늘 그 율법을 이룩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율법의 정신을 익히면서 그러한 것이 하느님의 나라다라고 하는 것들을 배우면서 살은 것이죠. 예수님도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을 선택해서 읽으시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하느님의 나라의 질서를 회복하는 것인데 그것이 은총의 해, 즉 희년을 선포하는 거다. 그것은 모든 것을 하느님이 주신 은총의 질서로 바꾸는 겁니다. 하느님이 주신 은총의 질서란 그런 겁니다. 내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다 하느님의 도구라고 새롭게 바라보는 겁니다. 나에게는 이런 재능이 있고 나에게는 이런 재능이 있어서 그것은 하느님이 쓰시는 어떤 도구로 사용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 이 모든 하느님이 주신 선물을 다 모아가지고 이 예배에 하느님께 그 은총의 선물들의 모든 선물들을 다 하느님께 바쳐드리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기 전에 아까 찬양을 막 했는데 우리 목소리가 다 하느님께서 주신 그 은총의 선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함께 한다는 것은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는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한 예배 행위입니다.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목소리를 모아서 하느님께 바쳐드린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처럼 이제 교회는 바로 그렇게 모여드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모여 있고 그 예배를 통해서 성령을 받아서 그곳에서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처럼 지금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도 이런 예수님이 회당에서 가르치셨던 모습을 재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도 모두 일어나서 성경을 듣고, 그죠? 그리고 설교를 듣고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같이 찬양하는 것. 이런 것들이 오늘날 우리 예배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설날을 앞두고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는데 예수님도 고향에 가셔서 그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그러나 고향 사람들은 그걸 반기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 이후에 고향에 가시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가 우리의 이 설날에 가족들을 만난다는 것은 바로 하느님의 희년의 해, 은총을 선포하는 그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원래 출발했던 곳, 그곳에서 나는 어떻게 새롭게 출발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기념하고 그것을 예배하는 이런 설날의 의미를 되새기고, 설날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예수님께서 읽으셨던 나자렛 회당에서 읽으셨던 주님의 성령이 나에게 내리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깨닫고 그곳에서 하느님의 은총을 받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